할렐루야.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서 구 장 팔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으로 보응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이사야서 구 장에서는 북이스라엘의 철저한 멸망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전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살펴보기에 앞서서 어제까지만 하더라도 팔 장까지 남유다의 잘못과 책망에 대해서 이야기해왔는데 갑자기 왜 구 장에서 북이스라엘의 멸망을 말씀하시는 것인지 우리는 내용의 흐름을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악을 하나님께서는 가만히 두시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보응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즉 북이스라엘은 이 일이 아닐지라도 하나님의 심판에서 벗어날 수는 없었습니다. 처음 북이스라엘이라는 나라가 세워졌을 때부터 북이스라엘은 단 한 번도 하나님을 경배하지 않았고 오히려 하나님이 그토록 싫어하시는 우상을 세워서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것조차도 막아버린 엄청난 죄악이 있었기 때문에 또한 그 외에도 꾸준하게 선지자를 보내줬, 보내주셨음에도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왕도 백성도 없었기 때문에 북이스라엘의 멸망은 어쩌면 하나님의 계획 속에 정해진 수순이었다라는 것이죠. 다시 말해 이는 하나님의 말씀의 성취임과 동시에 악인을 그저 방치한 채로 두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은혜이고 하나님의 보응하심인 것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북이스라엘과 다르게 남유다는 다른 한 가지가 있습니다. 어떤 점이 다른 걸까요? 비록 그들이 하나님을 끝끝내 외면했을지언정 그래서 앗수르를 의지하였고 그 의지를 통해서 북이스라엘이 멸망당했을 뿐만이 아니라 남유다 본인들도 속국으로 전락하고 말았지만 여기까지가 그들의 잘못으로 인한 심판이며 하나님의 응답이라면 또 다른 하나님의 응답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하나님을 외면하기 이전에, 그들이 하나님을 배신하기 훨씬 이전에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라 칭찬하셨던, 그래서 그의 자손들도 그 축복의 반열에 들어갈 수밖에 없었던 바로 다윗과의 약속이 있으셨기 때문입니다. 바로 이 점이 북이스라엘과 확연하게 다른 점입니다. 또한 우리가 읽어온 이사야서의 말씀 속에서도 이같이 다윗과의 약속을 기억하시는 하나님의 말씀도 분명히 있었습니다.
이사야서 육 장 십삼 절을 보면 이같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 십분의 일이 아직 남아있을지라도 이것도 황폐하게 될 것이나 밤나무와 상수리 나무가 베임을 당하여도 그 그루터기는 남아있는 것 같이 거룩한 씨가 이 땅의 그루터기니라 하시더라. 아멘. 또 이사야서 칠 장 십사 절을 보면 이 같은 말씀도 있죠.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아멘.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명 북이스라엘뿐만 아니라 남유다도 심판의 대상으로 두셨지만 그럼에도 다윗과의 약속을 성취하시기 위해서 한 아기이자 거룩한 씨앗 복음의 그루터기를 남겨두셨습니다. 그래서 남유다는 후에 나라는 멸망할지언정 하나님의 축복의 가문으로서 결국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 배경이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오늘 말씀 속에서 두 가지를 반드시 기억할 수 있습니다. 첫째는 하나님은 보응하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두 번째는 그렇게 보응하시기 때문에 오늘날 우리의 삶이 악인의 길을 걷는지 아니면 하나님의 거룩한 씨앗이 되어 은혜의 도구로 사용되는지를 반드시 살펴봐야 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라기를 우리 모두가 은혜의 도구로서 하나님의 심판의 대상이 아닌 멸망 속에서도 사용하시는 축복의 통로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할렐루야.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고맙고 감사하신 하나님 아버지, 나라가 혼란스럽고 아니 멸망하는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거룩한 씨앗 예수 그리스도를 남겨두신 그 모습을 기억하며 우리의 삶 역시도 이 땅 가운데 거룩한 씨앗으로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로 사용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악은 반드시 보응하시는 하나님의 섭리를 기억하며 악한 세상을 따라가지 아니하고 말씀을 따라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